수학의 답, 평행선 사이에 있는 선분의 길이의 비의 응용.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문제집에서 거의 뭐 100% 모든 문제집에 다 있는 그림인데요. 선생님이 이거 딱 그리는 순간 아, 저 그림 할 거예요. 자, 아, 저 그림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면 바로 이 그림입니다. 자, 우리는 공부했죠? 여러분들 이 그림 봤었어야 돼요. 저런 그림이 있었어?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자, 우리가 이렇게 평행선 둘 사이에 또 이렇게 평행선이 이 대각선 모양으로 그었을 때 이 교점을 지나면서 이 두 변과 평행한 선분을 그었을 때 생기는 이 세 변 사이의 길이의 관계를 보겠다는 얘기예요. 자, 결론은 뭐냐면 요 길이를 A라고 해보고 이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이 길이를 X라고 놔보면 아, X의 길이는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B분의 AB가 됩니다. 라는 게 결론이에요. 외우시면 좋아요. 근데 안 외워도 돼요. 뭘 알면? 유도 과정을 알면. 그래서 항상 선생님이 암기는 이해에 기반을 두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이 길이가 A 플러스 B분의 이거 둘 더한 것분의 이거 둘 곱한 거야? 진짜야? 진짜 그렇게 나와? 예를 들어 3하고 5면 아, 3 더하기 5, 8분의 3 더하기 5, 8분의 3, 5, 15? 진짜 이게 8분의 15 나와? 이걸 보겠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게 왜 성립하느냐? 이제 그 유도 과정을 보는 게 오늘 바로 수학의 답인데요. 자, 우리가 이 그림은 두 가지 그림을 볼 수 있어야 돼요. 첫 번째는 나비 넥타이 모양의 삼각형 두 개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보이시나요? 나비 넥타이. 주황색. 자, 그러면 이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아하, 이렇게 둘은 엇각으로 같고 이렇게 둘도 엇각으로 같고 이 각은 막꼭지각으로 크기가 같아요. 어차피 AA 닮음이에요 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죠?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에요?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 A 대 B입니다. 끝났죠? 아, 뭐라고요? A 대 B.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에 대응하는 변이 이 변이겠네? 이것도 몇 대 몇이에요? A 대 B이어야 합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제 그림을 돌려보세요. 무슨 얘기냐면 나비 넥타이를 더 이상 쳐다보지 말란 얘기야. 그럼 뭘 볼 거냐면 자, 지금 그리는 자, 유선. 자, 진하게 그릴게요. 자, 분홍색 삼각형 보이십니까? 자, 이 분홍색 삼각형에서 이변을 밑변으로 생각했을 때 밑변에 대해서 평행한 선분 X를 보자라는 이야기야.
그렇다면 우리는 평행선에서 알고 있는 내용 있잖아요. 아, 이렇게 둘의 길이의 비랑 이렇게 둘의 길이의 비가 같아요. 두 삼각형이 닮음이니까. 아, 결국은 여기에서 지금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닮음이야. 왜? 평행하면 동위각, 요각하고 이각 같고 요각 공통이고. 됐죠? 그러니까 뭐가 성립해? 두 삼각형의 닮은 비는 A 대 A 플러스 B예요. A 대 A 플러스 B. 그럼 그게 아, 요렇게 밑변의 길이의 비랑도 같아야 돼. 그죠? 옆으로 돌려보면 밑변입니다. X 대 B랑 같아야 돼. 이 얘기죠. 우린 뭘 구할 거예요? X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. 그죠? 그러면 내항의 곱 A 플러스 B의 X는 뭐가 되는 거야? 외항의 곱 AB가 되는 거니까 나 X 구할래. 그 얘기는 A 플러스 B로 양변을 나누는 거죠. 결국 X는 A 플러스 B분의 AB, 우리가 외우고자 했었던 공식이 나오는 거죠. 자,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. 평행선 사이에 있는 선분의 길이에 비해 응용, 이 형태의 그림이 나왔을 때는 공식을 양쪽에 있는 둘을 더한 것분에 곱한 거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. 아니면 유도과정 바로 뭡니까? 나비 넥타이 한번 쳐다보고 삼각형에서의 평행선 한번 쳐다보고 이렇게 푸셔도 되겠죠? 수학의 답이었습니다.